안녕하세요. 스마트라이프TV 내고향 뉴스입니다. 준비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발맞춰 전기버스와 수소버스를 확대 운영합니다. 광주광역시는 이달 초 전기 저상버스 9대를 신규 도입했으며 18대를 추가 도입한다는 계획입니다. 전기버스의 경우 내년에는 올해보다 25대가 많은 52대 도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내년에 전기 저상버스 52대를 도입하게 되면 광주시에서는 총 89대의 전기 저상버스가 운행됩니다. 이는 시내버스의 8.9%에 해당되며 2020년 5월 기준 전국 전기버스 도입률 2.36%를 훨씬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광주광역시에서는 한전과 연계해 전기버스 충전기 설치 시기에 맞춰 버스 도입을 추진하고 있어 추가된 전기버스의 운행에 지장이 없도록 조치할 예정입니다. 손두영 시 대중교통과장은 전기 수소 시내버스의 차질 없는 도입을 위해 전기 및 수소버스 충전소 설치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며 대한민국 미래를 위한 정부 그린 뉴딜 정책의 선도도시로 자리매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 및 천연기념물 326호로 지정된 보호종인 검은머리 물떼새 99쌍이 신안군에서 번식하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검은머리 물떼새는 유럽과 동아시아에서 번식하고 한국, 중국 등지에서 월동하며 국내에서는 국지적으로 번식하는 드문 텃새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1971년 인천 강화도에서 처음 번식이 확인된 이후 서해안의 작은 무인도에서 번식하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점차 개체수가 감소하고 있는 검은머리 물떼새를 보전하기 위해서는 번식 규모 등 현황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신안군에서는 이를 위해 지난 4월에서 5월까지 두 달간 갯벌과 인접한 연안의 압해, 안좌, 지도 등 무인도서 150개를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신안군은 48개의 섬에서 99쌍의 검은머리 물떼새의 번식을 확인했고 올해 조사되지 않은 갯벌과 인접한 무인도서 등을 감안하면 신안군에는 밝혀진 것보다 많은 검은머리 물떼새가 번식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신안군은 검은머리 물떼새뿐만 아니라 흰 물떼새, 쇠제비 갈매기 등 신안 갯벌을 찾는 다양한 여름철새들이 안정적으로 머무를 수 있도록 압해도 갯벌 주요 지점에 보호시설 200m를 시범 설치했으며 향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신안군 고경남 세계유산 담당은 청정한 신안 갯벌은 유기물과 먹이원이 풍부하여 종 다양성이 높고 보전가치와 생태계 우수성이 매우 뛰어나다며 지속적으로 신안에서 서식하는 다양한 생물자원 보전과 안정적인 서식지 조성으로 신안갯벌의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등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영암군이 농기계 무료 임대를 올해 연말까지 연장합니다. 군은 코로나19 사태로 외국인 근로자의 입국 차질에 부족해진 일손을 대처하기 위해 이달 말까지였던 농기계 임대료 감면을 5개월 더 연장했습니다. 따라서 오는 12월까지는 임대사업소의 모든 임대 농기계를 기존 임대 방식과 동일하게 사전 예약하고 3일 이내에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암군 농기계 임대사업소는 35종 681대의 다양한 농기계를 보유하고 있으며 농기계 안전 사용을 위한 사용교육, 보험가입, 현장 기술 지원 등 다방면으로 농민을 도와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임대료 감면을 시행한 후 4개월 동안 2,978건의 무료 임대로 농민들은 약 8천만 원의 임대료 경감 효과를 누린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이번 농기계 임대료 감면 기간 연장으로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농업인들의 농촌 인력난 해결과 농업인들의 경영비 절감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군 전체 면적의 73.4%가 산림지역인 화순군이 풍부한 산림자원을 통해 힐링 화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화순군은 코로나19로 사회 전반에 팽배한 우울감을 치유하기 위해 화순의 아름다운 산림자원에 정보통신기술과 의료 서비스를 연계하는 스마트 산림 헬스케어 서비스 구축에 나섰습니다. 특히 올해는 에코힐링 휴양관 건립과 전국 최초의 의료연계형 산림치유시설 조성 사업이 중점적으로 추진되고 있는데요. 한천 자연휴양림 일대 2,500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에코힐링 휴양관은 올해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2022년 완공될 계획입니다. 또한 지난해부터 추진하고 있는 의료연계형 산림치유시설은 산림청이 직접 시행해 화순읍 수만리에 2021년까지 건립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화순군은 산림청이 지난 22일 발표한 숲에서 찾는 새로운 일, K-포레스트 추진 계획에 맞춰 정보통신기술을 적용한 산림복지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구충곤 화순군수는 산림치유 휴양시설, 숲길, 의료인프라, 문화관광자원을 연계해 포스트 코로나에 대응한 새로운 산림치유 스마트 헬스케어 모델과 힐링 화순 브랜드를 창출하겠다며 K-포레스트가 우리 군의 산림정책 방향과 결을 같이 하는 만큼 K-포레스트 선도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양경찰 최초 헬기 B5015기 벨이 퇴역식 및 전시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퇴역하는 벨은 해양경찰이 1989년 9월 최초로 도입한 헬기로 지난 31년간 총 5,525시간, 지구 30바퀴에 해당하는 약 123만 킬로 거리의 임무를 사고 없이 수행했으며 연평균 순찰 62회, 인명구조 6회, 수색 8회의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1993년 전북 해상에서 일어난 서해 회류호 침몰사고 수색 현장과 1995년 전남 해상에서 발생한 시프린스호 해양 오염사고 방제 작업에 투입되는 등 해양경찰의 역사와 함께했습니다. 이에 따라 해양경찰청은 해양경찰 최초 헬기라는 벨의 상징성을 고려해 벨을 해양경찰교육원에 전시합니다. 전시장 준공이 완료되면 방문객은 헬기를 직접 만져보고 조종석에 앉아 내부를 볼 수 있으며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벨은 예비 해양경찰관들에게도 해양경찰의 산역사와 함께하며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양경찰청 관계자는 벨이 30년 넘게 대한민국 바다를 누비며 무사히 임무를 수행할 수 있었던 것은 벨을 거쳐간 수많은 승무원의 하나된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며 이제 새로운 임무를 부여받은 벨이 국민의 사랑과 관심을 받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동네에 관한 모든 것, 스마트라이프TV 내고향 뉴스에서 함께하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편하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